팰리세이드고요. 요 전시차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이 없는 그냥 가장 기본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휠도 보시면 이게 몇 인치냐, 18인가 19인가 몇 인치지? 18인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사이드 미러라든가 이런 것도 다 몰딩도 블랙인데 추가 옵션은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뭐 시트도 블랙이고요. 썬루프 옵션도 빠져있고 adaptive cruise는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빠져있고, 요건 이제 9인승 모델이에요. 9인승 모델 같은 게 중간에 당기는 게 있고 7인승 모델은 중간에 당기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당겨야지 올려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충전구 3개, 주행 모드 변경, auto hold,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도 사용할 수가 있고, 빌트인 캠도 없습니다. 빌트인 캠도 어차피 추가 옵션이니까 around view에다가 뭐 전방 주차 센서, 로우 레인지 적용이 되어 있고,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2열에도 보시면은 2열 열선 시트랑 송풍구 온도 조절도 다 들어가 있고, 시트 뒤에도 C타입 충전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팰리세이드 9인승 같은 경우에는 버튼만 누르면 이렇게 3열 쉽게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아요. 3열도 보시면 3열 C타입 충전구랑 뭐 cup holder armrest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요거 전시차도 출고는 바로 되고 가장 기본형 모델이니까 추가 옵션이 없는 모델이기도 하고 9인승이라서 이제 부가세 것도 받으실 수가 있고 전용차로도 탈 수 있기 때문에 요 7인승도 좋지만 아무래도 좀 9인승 하시는 게 좋습니다. 출고도 좀 바로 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 팰리세이드 9인승.